네, 안녕하세요. LX-MAX의 장 대표입니다. 아, 오늘은 좀 저희 맥세이프에 응용할 수 있는 재밌는 걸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, 이제 어제 제가 처음 봐가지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. 어, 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이제 지금 키링으로 많이 나와 있는 제품인데, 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딱 모양을 보기에도 그 책이나 또 테이프 같죠. 이게 어떤 거냐면은 여기 안에 이제 엔에프씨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제 엔에프씨라고 하는 거는 교통카드 또는 뭐 저희가 뭐 요금을 낼 때 쓰는 그, 그 신용카드 같은 그 칩이 들어가 있는 건데요. 외부의 모형을 이렇게 해놓고 핸드폰에 이 윗단에 이렇게 되면은, 네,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뜨죠. 그러면은 요거를 클릭하면은, 네, 바로 이 그 업체에서 만든 사이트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책을 어, 퍼블릭, 누구나한테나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오고요. 이게 특히나
이쯤에서 최지은.
지금 보시듯이 오디오북입니다.
이모가 왔다. 겨울에 잠들어 있던 정원을 돌봐주려.
그래서 지금 이 제품도 그렇고 요거는 이제 어떤 그 음악을 들려주는 그런 엔에프씨입니다. 그래서 아이폰은 위에 있기 때문에 위에다 누르면은, 네, 네, 요것도 이렇게 넘어가죠. 그래서 이분이 원하는 어떤 그 사이트로 이렇게 넘겨주는 겁니다. 바로. 이게 사실 역할은 큐알코드랑 비슷한 역할입니다. 이제 큐알코드는 이 네모난 안에 내가 사진을 찍거나 뭐 클릭을 하면은 그 원하는 사이트로 넘어가죠. 너무 좋은 그 사업 모델이죠. 근데 이거는 제품을 전달하면서 이 제품 안에 내가 심고 싶은 링크나 방법을 전달하는 겁니다. 그럼 이걸 어떻게 그 맥세이프하고 응용할 수 있냐? 맥세이프 뒤에다가 이 엔에프씨를 넣고 이 엔에프씨와 관련된 여러 가지 컨텐츠를 내가 최종적으로 목표로 하는 곳에 어, 유입시키면 됩니다. 그리고 어, 한 번 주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, 이 제품을 계속 업데이트를 내가 시켜놓으면은 어, 고객이 어제 이거 찍었을 때랑 내일 찍었을 때랑 삼 일 찍었을 때랑 각각 다른 컨텐츠를 보여줄 수도 있고요. 어, 그리고 이 제품을 난 계속 팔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 판매 기간을 내가 줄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응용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고요. 어, 내가 고민만 잘한다면은 단순히 맥세이프의 하드웨어만 파는 게 아니고, 어, 안에 있는 컨텐츠도 파는 그런 기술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을, 어, 저희 판매하는 도매상 분들이나 또는 소매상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, Nfc 그리고 맥세이프 두 개를 기억하시면은 아마 좋은 사업 모델이 나올 거라고 확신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